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육십칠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매일 성경 백육십오 쪽입니다. 우리 함께 시편 육십칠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오늘도 함께 하인나 큐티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시편 육십칠 편은 인도자를 따라서 현악에 맞춘 노래, 특별히 기도하는 찬양입니다. 악기 소리와 우리의 목소리로 마음을 다해서 찬양할 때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있습니까? 마음이 열리고 또 하나님께 더욱 집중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또 우리 가운데 감사와 기쁨이 넘치며 그 찬양의 가사가 더욱더 확장된 마음의 고백이요 간절한 기도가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과연 오늘 시편 기자는 무슨 기도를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걸까요? 이 궁금증을 가지고 큐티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을 구하는 성도의 모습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을 구하는 성도의 모습, 그리고 그 성도에 대해서 구하는 그 복을 주시는 하나님, 구하는 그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묵상했습니다. 시편 일 절에서 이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아멘. 시편 기자는 찬양을 시작하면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긍휼을 베푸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복을 주다, 축복하다라는 히브리 단어 바라크는 오늘 본문에만 일 절, 육 절, 칠 절 이렇게 세 번이나 나오고 있는 단어입니다.
반복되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라, 우리를 축복해달라, 이 시편 기자의 간구는 그 수만큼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기를 간절히 원한다, 그런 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그 시제들을 보면 모두 다 미완료 동사로서 단순히 언젠가 한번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런 미래형이 아니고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계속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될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셔야 되고 우리는 계속 하나님의 그 복을 받아야만 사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사실 복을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누구나 다 복 있는 인생을 사모하고 바라지요. 하지만 구별됨은 우리가 과연 어떤 복을 사모하는가에 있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장수도 그렇고 건강도 그렇고 아름다움도 그렇고 또 부하고 명예 있는 것도 그렇고 지혜 있고 성실한 것도 다 복이 맞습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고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평생 이런 복만 추구하고 거기에만 목말라 한다면 우리는 비천에도 처할 줄 알고 풍부에도 처할 줄 아는 바울이 누렸던 그 일체의 비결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사는 것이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또 누리는 그 풍성한 삶과는 다른 영적으로 빈약한 삶이며 또한 심하게는 세상 사람들과 전혀 구분이 안 되는 그런 사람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복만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강조하고 있는 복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 하나님의 마음과 함께하는 그 복을 사모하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가 참 본받을 만한 간구와 찬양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누구인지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짚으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그 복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복이라고 여겨지는 그런 것들이 있지만 어, 한 두 가지 정도만 우리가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그가 구하는 복은 구원의 복입니다. 그 구원의 복이 그냥 자기만 받는 구원의 복이 아니라 자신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그 구원의 복이 모든 나라에까지 전해지는 그 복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이 절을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복이 있어야 하는 이유를 시편 기자는 바로 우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모든 나라 사람들에게 그 구원의 복이 전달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 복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잘 들어보십시오. 헷갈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기도하기를 우리가 하나님께 건강과 장수와 뭐 부와 명예와 지혜와 또 뭐 무슨 복과 무슨 복들을 받아서 그것으로 복의 통로, 즉 다른 사람들도 그 복을 받도록 하는 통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을 그렇게만 한정 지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믿고 있으면 내가 이런 복을 누릴 수 있는 경우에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복이 없을 때 우리는 좌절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마음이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가늠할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나를 잘되게 해주셔야 하나님도 좋으실 텐데 왜 나에게 이렇게 하시나 그렇게 하는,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존경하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사람들의 영향력은 지금 앞에서 쭉 나열한 그런 복들을 가지고 있어야만 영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그 구원의 복이 흘러가도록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런 복이 그들에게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다른 어떤 복보다 이런 복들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받은 복과 함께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고 그들에게 구원의 빛이 임하며 더 나아가서 삼 절과 오 절에 동일하게 두 번이나 기록된 말씀처럼 그들이 우리에게 복을 전달받은, 구원의 복을 전달받은 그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하는 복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삼 절에 오 절에 기록된 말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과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을 하나님의 복으로 축복하고 또 그들이 그 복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 놀라운 영광, 이 귀한 복을 우리도 누리고 싶지 않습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말씀처럼 하나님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구원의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구원의 소식을 선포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믿는 자의 당연한 의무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당연한 의무, 그렇게 딱딱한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칭찬이 있는 복의 자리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도 우리가 알고 있죠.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있는 곳에, 더군다나 요즘과 같은 코로나와 같은 시기에 어, 정말 전도를 할 수 있나, 다른 영혼들을 품는 것이 가능한가 하는 이 시대에 오히려 우리는 더 간절하게 기도하고 그 복의 통로로서 쓰임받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귀한 복 중에 복인 것입니다. 이 복은 하나님의 얼굴빛을 늘 보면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사는 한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누릴 수 있는 복이고 전해줄 수 있는 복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복을 구하고 또 구한 복을 하나님께 받으며 살게 되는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중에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그런 찬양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오늘 이 마음을 가지고 이 찬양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원하는 그 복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어, 세상 사람들과 구별이 안 되는 복, 자족할 수 없는 복, 그것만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을 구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구원의 복을 받았사오니 우리만 기뻐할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이 구원의 복이 어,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게 하시고 이 세상 끝, 끝까지 모든 민족에게까지 전해지는 그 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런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믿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그 복을 주옵소서. 우리가 딴 거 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이 복을 달라고 이 시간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